저는 경기민주시민교육연구소 소장인데요. 민주시민교육 관련 단체들이 모여서 네트워크를 구성을 했고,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면서 좀 더 장기적이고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민주시민교육을 시켜야 되겠다 해서 민주시민교육연구소를 만들게 됐습니다. 일반 시민들과 그리고 정치인들이 격이 없는 그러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고자 한 것이고요. 그리고 정치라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매우 가깝게 그리고 우리의 삶의 일부라는 것을 이번 그 페스티벌을 통해서 많은 그 참가자들이 좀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정치인은 특정 정치인이나 특정 집단의 그런 어떤 소유물이 아니라 우리 누구나 다 정치인이 될 수 있고 정치에 참여할 수 있고 또 정치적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좀 느끼게 됐으면 좋겠고, 그것을 우리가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실제로 일어났던 정치 페스티벌에 이 두 부류, 그러니까는 이 일반 시민들과 정치인들을 초청하게 된 것입니다. 경기민주시민교육연구소 파이팅!